아이고, 반갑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예, 저 좀 멀리서 왔는데. 예? 예.
I said I'm sipping on that lean, came through with my team. Sipping on that lean, came through with a dream. Sipping on that lean, came through with my team. Sipping on that lean.
그.
I said
아니, 동네에서 못하는 거 여기까지 와서 해줘볼까봐.
안녕하세요. 여기 현지분이신가 보네.
I said I'm sipping on that lean, came through with my team. Sipping on that lean, came through with a dream.
야.
어디 갔다 오셨어요?
오,
어디서 오셨어요? 뛰어오더니. 아따. 아. 오케이. 출발. 어휴, 뭐 만났다 헤어졌다 아주.
Smoke a little more.
여기는 빈다 보다.
멋있다. 멋있다. 너무 멋있다.
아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라면 흉내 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. 모르겠소 테스형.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. 아테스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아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세월은 또 왜 저래.
중간중간에. 그렇죠. 중간중간에.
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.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.
아테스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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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형.